엄마가 당신에게 말하지 않았던 열 가지 진실이라는 글이 인스타 피드에 올라왔는데 아, 너무 막 또 마음에 와닿고 이러길래 잠깐 좀 찍어봤어요. 엄마, 딱 두 음절의 그 단어만 들어도 마음속 한켠이 말캉해지는. 넌 엄마를 많이 울렸다. 음, 저희 엄마는 테토녀라 <laughs> 눈물을 잘 보이진 않더라고요. 아, 이 번. 그 케이크 마지막 조각 사실 엄마도 먹고 싶었다. 아니야, 이건 아니에요. 나는 내가 먹고 싶은 케이크는 생크림 케이크이고 우리 엄마 모카 케이크 좋아했어. 내 생일에도 생크림 케이크 살라 그러면 병권아, 모카 케이크 맛있는 케이크야. <laughs> 이래고 이게 내가 생크림이 먹고 싶다고. 내가 생크림이 먹고 싶다고. 모카 케이크 맛있는 케이크. 병권아, 케이크는 모카 케이크야. 케이크는 모카야, 병권아. 크라운 베이커리 모카 케이크를 항상 먹다가 크라운 베이커리가 없어지고 나서 어, 피칸파이로 갈아탔어. 다음 삼 번. 네가 버릇없이 굴 때 엄마는 마음이 아팠다. 네 아빠 닮아서 그렇다 그랬는데 <laughs> 피는 못 속인다고, 피는 못 속인다고. 어떻게 유전자가 그런 것만 닮냐고 분명히 그랬는데 울어야 되는데. 엄마. 사 번. 엄마도 자신이 완벽하지 않다는 걸 안다. 아, 이거는 맞는 얘기 같아. 힘들었던 어린 시절을 생각하면 이게 막 그때 투정 부리고 엄청 막 부러운 게 너무 많은 거지, 다른 친구들한테. 엄마한테 얘기하면은 자기도 호적을 파주고 싶은데 <laughs> 생모가 살아있으면 팔 수가 없대. <laughs> 야, 네 운명이고 네 복이야. 병권아, 개척해. 울어야 돼. 오 번. 너가 자는 동안 지켜봤단다. 보통 방학 때 불 끄고 나가서 많이 있다가 갑자기 저 멀리서 너무 사랑스럽고 그리운 젊었을 때 엄마의 목소리로 모니터 불빛 다 보인다. <laughs> 야, 나는 뒤에도 눈이 있어. 자기 팔아서 돈 벌지 말라 그랬는데 엄마 사랑해, 오해하지 마. 육 번. 구 개월보다 더 오랫동안 널 품었다. 아, 이거는 너무 맞는 말이다. 아, 근데 아직 눈물이 안 나네. 칠 번. 네가 울 때마다 엄마 마음도 찢어졌다. 아, 내가 스물세 살 때 그때 한 번 울었어요. 우리 집에 중국식 원탁 테이블이 있었어. 거기 앉아서 이제 성인이니까 술 한잔 먹으면서 막 울면서 너무 일하기가 싫다 그런 얘기하면서 울었던 적은 있어. 이게 사회생활을 열아홉 대에 시작을 해서 방송하고 뭐하고 막 하면서 돈은 벌게 되는데, 나는 이제 경제공동체 안에 있고 친구들이 학교 친구들이랑 또 친해져서 막 다니는 게 그 친구들은 또 저를 부러워하고, 그게 한 일한 지 삼, 사 년 지나니까 확 한번 몰려오더라고요. 엄마한테 울면서 막 얘기했더니 엄마가 한 잔 마시지도 않고 딱 앉아서 가만히 이러고 듣고 있다가 병권아, 학교를 가 그럼 병신아. <laughs> 우리 엄마 심플해. 우리 엄마 진짜 심플해. Simple, Simply the best. 팔 번. 엄마는 항상 불안했다. 어, 이거는 자영업해서 그래. 한 달 한 달이 힘듭니다. 고비 고비 고비. 저희 어머니 자영업, 저 프리랜서, 아버지랑 저 형은 나머지 두 분 직장인인데 불평이 딱 들어올 때마다 야, 안경 벗을 때가 제일 무서워. 자영업자 건드리지 마세요. 정말 힘들게 하루하루를 이겨내고 계신 분들입니다. 모두를 존중합니다만. 구 번. 항상 너를 먼저 생각했다. 항상 내 핑계를 대더라. 제가 그런 거다. 제가 저기 가자 그랬다. 제가 일로 가면 된다 그랬다. 제가 그날 저거 한다 그랬다. 모자의 끈끈한 어, 디엔에이인가 봐요. 십 번. 그래도 엄마는 다시 그 모든 걸 할 것이다. 어떡하지? 어우. 무서워서. <laughs> 나 우리 엄마 애견녀였으면 좋겠어. 다시 하지 마. 다시 하지 마. 야, 네 운명이고 네 복이야. 병권아, 개척해. 엄마, 그래도 그 딱 두 음절의 그 단어만 들어도 아빠도 마찬가지지만 마음속 한켠이 말캉해지는, 태어나서 처음 뱉은 말이라 그런가. 웃으면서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정말 우리 자식들은 엄마 아빠를 사랑해야 됩니다. 우리는 온 사람이지만 우리한테 그들은 갈 사람이기 때문에 아, 좋은 글, 아주 또 귀감이 되는 요 열 문장 함께 또 읽어봤어요. 이거 들으시면서 어떤 생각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우리 엄마는 테토녀인가 애견녀인가, 우리 아빠는 테토남인가 애견남인가, 그것도 한번 생각하면서 봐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하, 우리 엄마는 테토녀였어. <laughs> 가족 구성원으로서의 병권이와 또 이제 개인의 병권이와 우리 구독자분들의 병권이가 다 다르지만 누군가의 병권인 게 참 감사한 일이라고 생각하면서 잠깐 영상 찍었어요. 지금 자다 일어나서 찍은 거야. <laughs> 안녕!